하나언니가 읽어주는 신나는 동화나라. 친구들 안녕. 하나언니 김수연이야. 이번에 읽어줄 동화책은 한솔교육 주니어 플라톤에서 나온 장끼의 꽁지깃에 놀란 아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재미있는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자. 장끼의 꽁지깃에 놀란 아이. 옛날 어떤 아이가 나무를 하러 산에 갔어. 한창 솔잎을 긁어모으다 보니 장끼의 꽁지깃 하나가 솔잎 위에 떨어져 있었어. 알록달록 참으로 예쁜 깃털이었지. 아이는 그 깃털을 주워 요리조리 살펴보다가 자기 머릿수건에다 꽂았어. 거울이 없어서 어떤가를 볼 수는 없었지만 그림자를 보니 어깨가 으쓱해졌지. 아이는 뿌듯한 기분으로 다시 나무를 하기 시작했어. 한참 동안 나무를 했더니 땀이 흐르고 목이 말랐어. 아이는 시원한 물이 솟아나는 골짜기의 샘터를 찾아갔어. 그리고 장끼에 꽁지깃을 꽂은 채 엎드려 물을 마셨지. 이가 시리도록 샘물은 차가웠어. 물맛도 꿀물처럼 달았지. 그런데 물을 마시다가 눈을 치켜뜨고 보니 꽃뱀 한 마리가 너울너울 입속으로 기어들어오는 것이 보였어. 아이는 깜짝 놀라 일어났어. 큰일 났어. 아무리 주위를 살펴보아도 꽃뱀이 보이지 않아. 분명히 그 꽃뱀을 물과 함께 삼킨 거야. 아이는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고 뱃속이 꾸물꾸물 솟구치며 아팠어. 꽃뱀이 살아서 뱃속을 기어다니는 게 분명했지. 아이는 나무고 뭐시고 다 팽개치고 정신없이 집으로 돌아갔단다. 그날부터 아이는 끙끙 앓기 시작했어. 아이의 어머니도 귀여운 아들이 꽃뱀 때문에 정말 죽지나 않을까 하고 걱정이 태산 같았지. 아이의 어머니는 의원에게 달려가서 약을 지어왔어. 그러나 약도 소용이 없었어. 아이는 아프다고 고래고래 소리만 질렀어. 죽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했지. 먹기만 하면 금방 토해버렸어. 날이 갈수록 병은 더욱 심해졌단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어떤 병이라도 잘 고친다는 유명한 의원의 소문을 들었어. 의원은 꽤 먼 곳에 살았어. 하지만 나날이 여위어가는 아들을 생각하니 길이 멀어도 먼 것 같지 않았어.
아이의 어머니는 한 걸음에 의원을 찾아가서 아들의 병에 대해 이야기했어. 의원은 알았다는 듯 고개를 끄덕거렸지. 그것을 보자 아이의 어머니는 눈이 번쩍 뜨였어. 의원님, 제 아들의 병을 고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어디 한번 해보지요. 약은 진맥을 해본 뒤에 지어야 하니까 우선 댁으로 같이 가시지요. 의원과 아이의 어머니는 함께 집으로 왔어. 의원은 아이의 팔목 위에 손가락을 대어 진맥을 했지. 진맥을 마치자 이번에는 아이의 배를 여기저기 꾹꾹 눌러보았어. 오호, 아드님이 왜 병을 얻었는지 알 것 같군요. 아주머니, 병을 낫게 해줄 테니 아드님을 업고 갈 힘센 젊은이 하나를 불러오십시오. 아이의 어머니는 그 말에 귀가 번쩍 뜨였어. 그런데 의원님, 얘를 어디로 업고 가야 하나요? 내 정신 좀 봐라. 제가 목적지를 말하지 않았군요. 아드님이 나무하다가 물을 마신 샘터로 가봐야겠습니다. 모든 병은 원인부터 자세히 살펴봐야 하니까요. 그리고 참, 아드님이 나무할 때 쓴 그 머릿수건과 장끼의 꽁지깃도 가져가고요. 참으로 이상한 일이었어. 침을 놓거나 약을 지어주지 않고 아픈 아이를 업고 산으로 가자니 어머니는 얼른 마음이 내키지 않았지. 이 아주머니 뭘 하세요? 얼른 가서 젊은이를 불러오라니까요. 하는 수 없이 아이의 어머니는 힘센 젊은이 하나를 불러왔어. 이리하여 아이는 젊은이의 등에 업혀 의원과 함께 샘터로 갔어. 샘터에 이르자 의원은 아이에게 뜻밖의 말을 했어. 며칠 전처럼 머리수건을 쓰고 장끼에 꽁지깃을 꽂고 샘물을 마셔보아라. 아이는 하도 뜻밖의 말이라 그저 의원의 얼굴만 멍하니 쳐다보았어. 아니, 왜 그러고 섰느냐? 네 병을 고쳐주겠다는데도 넌 싫으냐? 아이는 그때서야 마지못해 머리에 수건을 두르고 장끼에 꽁지깃을 꽂았지. 그러자 의원은 아이의 어머니와 아이를 업고 온 젊은이를 보고 말했어. 이 아이가 물을 마시는 동안 저 샘물 위를 똑똑히 살피도록 하세요. 아이는 엎드려 샘물을 마시기 시작했어. 얼마 동안 마시다가 그때처럼 눈을 치켜떠 보았어.
그 순간 아이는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몸을 일으켰어. 얘야, 왜 그러느냐? 어? 갑자기 왜 그러느냐 말이야. 어머니, 지금도 꽃뱀 한 마리가 또 제 입으로 들어갔잖아요. 무엇이? 어머니도 그 꽃뱀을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어휴, 얘가 아프고 나더니 정신이 이상해졌구나. 의원님 말대로 샘물을 줄곧 지켜봤지만 꽃뱀은커녕 꽃 잎사귀 하나 못 봤어. 어머니는 걱정스런 눈으로 아이를 바라보며 말했어. 그때 의원이 아이를 업고 온 젊은이에게 물었지. 그럼 젊은이는 꽃뱀을 봤나?
아니요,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아이는 모두를 뚫어지게 쏘아보며 말했어. 거짓말이에요. 모두들 나를 속이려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분명히 난 꽃뱀 한 마리를 또 삼켰어요. 병을 고쳐준다더니 의원님은 내게 꽃뱀 한 마리를 더 먹게 했어요. <laughs> 이때 의원이 아이의 어깨를 툭 쳤어. 이봐, 내가 얘기해주지. 자네가 마셨다는 꽃뱀이란 진짜 꽃뱀이 아니야. 자네의 머릿수건에 꽂혀있는 장끼의 꽁지깃이 물에 비친 그림자였어. 자네가 입을 대고 물을 마시자 물결이 일어 그림자가 꾸물꾸물했던 거야. 그 모습이 자네 입속으로 꽃뱀이 기어들어오는 것처럼 보였던 거지. 정 못 믿겠거든 이 젊은이에게 수건을 씌우고 꽁지깃을 꽂아 물을 마시게 해보라고. 자네는 위에서 샘물의 그림자를 보고 말이야. 이번에는 젊은이가 엎드려 물을 마셨어. 아이가 내려다보니 꽁지깃의 그림자가 정말 살아있는 꽃뱀으로 보였지. 이봐, 이제 알았어? 자넨 마음이 허약해서 그 꽁지깃을 꽃뱀으로 보았고 꽃뱀을 삼켰다 싶으니 아프지 않은 배가 정말 아팠던 거야. 어때? 지금도 배가 아픈가? 아니요, 의원님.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는 의원에게 크게 인사를 했어. 부디 앞으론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내어 씩씩하게 살게나.
이제야 궁금증이 풀린 아이는 장끼의 꽁지깃을 부러뜨리려 했어. 못된 것, 이것 때문에? 이때 의원이 아이의 손을 잡으며 말했지. 어어어, 그러지 말라고. 이 꽁지깃이 자네 마음의 병을 고쳐준 보물이라고 생각해봐. 아, 이처럼 고마운 깃털이 또 어디 있겠나. 이 깃털이 아니었다면 자네는 평생 허약한 마음으로 고생했을 거 아닌가. 그러니 이 깃털을 영원히 간직하도록 하게. 아이와 아이의 어머니는 의원의 옷깃을 잡으며 몇 번이고 고맙다는 인사를 했어. 그 뒤로 아이는 장끼의 꽁지깃을 고이고이 간직하고 굳센 마음으로 잘 살았단다. <laughs> 아, 아이가 머릿수건에 꽂힌 장끼의 꽁지깃을 꽃뱀으로 착각했던 거구나. <laughs> 자, 그럼 이번 이야기 한솔교육 주니어 플라톤에서 나온 장끼의 꽁지깃에 놀란 아이 여기서 끝. 하나 언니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안녕.